여러분들께서 그 쿠팡으로 물건을 사시는 분들을 뭐 전자제품이든 뭐 반려동물 거든 오만 것 다 모든 것 다 포함입니다. 를 사실 때 꼭 <laughs> 물망초 TV로 좀 와주세요. 와주셔가지고 그 물망초 TV에 보시면은 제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물망초 TV에 보시면은 요 어느 분이라도 다 아시죠? 요 작가 물망초. 이거는 제가 그린 그림입니다. 예, 여기에 보시면은 파란 글씨 여기 있어요. 요거 링크. 요거를 뿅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 막 아가 예쁜 아가도 나오고 여기 막 물건들이 막 나와요. 근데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여기서 요거 요 제일 위에 짜먹는 고양이 간식 있어요. 여기 요 그림을 요 짬이라고 있어요. 우리 저기 뚜양이님께서 사서 보내셨어요. 이거 아이들 지금 약 먹일 때 너무 좋아. 짱 눌려요. 그러면은 이 짬이를 사라시는 게 아니고 쿠팡 전체 쇼핑몰 이게 화면이 뜹니다. 여기서 여러분들께 사고 싶으신 거 예, 물망초 바닷가집 아이들에게 뭐 주겠다 아니더라도 괜찮아요. 세탁기 사시든 뭘 하시든 사셔서 끝이에요 그냥. 예, 그러면 여러분들은 쇼핑하시고 아듀 이제 볼일 보시고 나가시면 됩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이 저에게 선물을 주고 가시는 거예요. 쿠팡에서 3%의 수수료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저는 가만히 앉아서 그냥 선물 받는 거죠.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런데 이거를 이제 직접 해주신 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벌써 돈이 조금 올라갔어요. 그런데 쿠팡 쇼핑하시려고 아차 하고 다시 뒷걸음 쳐서 가지고 우리 채널로 들어오신 분들이 대부분 후기가 그러시더라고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다 뒷걸음질을 치실 거예요. 습관적으로 쿠팡을 들어갔다 아참 물망초 TV로 가야지 뒷걸음 치시는 거죠. 그래서 뒷걸음 치셔가지고 꼭 좀 사주세요. 그 쿠팡을 하실 때는 꼭 해주세요. 그리고 그러기 전에 2만 만 명이 되면 우리 구독자님이 1만 명이 되시면요. 아무것도 안 해주셔도 돼요. 구독만 눌러주시고 아듀 떠나셔도 됩니다. 영원히. <laughs> 그런데 그렇게 하셔가지고 1만 명만 되시면 수수료가 2배가 돼요. 6.8%. 그러니까 100만 원이 들어올 수익이 200만 원이 된다. 이 말씀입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막 너무 힘들게 안 해도 요거만 좀 올려주면 여러분들께서만 좀 그렇게 사주시면 서로가, 그리고 후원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분들은 아, 물망초 아이들한테 해주고 싶은데 늘 그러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오케이, 딱 이 쿠팡을 사시면서 우리 채널을 들어가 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그게 후원이에요. 그리고 원래 후원하시던 분들은 또 쿠팡을 사실 때 아, 그래 후원을 좀 더 해보자 하시는 마음으로 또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뒷걸음 쳐야 되는 조금 수고스럽죠. 계시겠지만 우리 동물 아이들한테 많은 3만 3천 원, 1,000원 이런 게 붙어져 가지고요. 10만 원이 되고 20만 원이 되고 30만 원이 되고 그렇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많아지면 집세, 뭐 전기세 걱정을 안 해도 된다고요. 지금은 그 길이 좀 멀지만. 그리고 회원가입 해주신 분들에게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올린다 하면서 맨날 못 올려서 죄송하고요. 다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13,000원짜리가 있어요. 예, 근데 다음에 1만 원으로 좀 낮추던 제가 할 줄은 몰라갖고 그거를 가입을 해주시면 그걸 1만 원짜리 여러분들께서 좀 한 200분만 좀 해주시면 불가능하지는 않아요. 예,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200분만 해주시면 정말 뭐 아까 쿠팡하고 이거하고만 해주셔도 어쩌면 후원금 따로 안 받아도 될 만큼의, 예, 물론 이제 뭐 빠듯하겠지만 또 우리 가족들이 또 좀 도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어찌 되었던 집세로 쫓겨나는 일은 없을 거거든요. 예, 그리고 사료도 또 살 수 있고, 그래서 데모해 주신 분들에게도 그 덕분에 예, 아이들 기본 먹는 거, 예, 또 아이들 유지비는 기본으로 할 수가 있어서 얼마나 또 감사한지 모릅니다. 예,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